안녕, 짠쭈예요. 오늘은 제가 집에 있는 장난감을 몇 개인지 하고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잠들이, 잠깐만요. 잠들이의 paper toy, 말람부, 주토피아에도 나오는 겨자가 토깽이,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하다. 잠깐만요. 아무튼 이렇게 흔들면 불빛이 나는 겁니다. 하고 이제 곰인형, 아니요, 곰인형도 있고요. 또 곰인형도 있고요. 이번에 또 이것도 있고요. 인형이 제가 많아가지고 제가 퀴즈 하나 낼 거예요. 그걸 맞히면 돼요. 잠들. 어휴, 어이구, 어이구. 도티, 아야. 그리고 이거 쬐끄만한 거 하고. 자, 이거 매치코, 이 무펌, 그리고 요거 마인크래프트, 요거, 어디냐?